일단 보면은 절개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근데 1점, 2점, 3점이 있는데 보면은 적을 무자비하게 베어 소모한 연계 점수에 비례하여 피해를 준다. 그러니까 이게 하스스톤 같이 <laughs> 연계가를 해갖고 동전 하나 내면은 104, 동전 마음가짐은 208, 동전 마음가짐 칼날 부채 쓰고 절개 치면은 312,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점수는 어디서 보는 거냐? 왼쪽에 보면은 이게 연계 점수를 1점 획득한다 그러잖아요. 연계 점수가 여기 떠요. 동전 마냥 이게 뜹니다. 이것도 연계 점수를 1점 획득하고, 요거 치고 요거 치고 간단한 메커니즘은 이건 일단 돌격을 해갖고 이게 적한테 적중하면 이 대기 시간이 줄어들고 생존기로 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생존기로 쓸 수도 있고 이니시로도 쓸 수도 있고.
내 길은 내가 뚫는다.
일단 기력 기반 영웅이에요. 마나가 아니라. 이거를 사악한 일격. 이거는 폭풍 칼날이라고 라인 클리어.
좋은
이 범위 안에 있는 애들한테 이제 피해를 주는 라인 클리어예요. 이게 특성이 소멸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발리라가 시야에서 사라져서 은신 상태가 돼요. 근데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 10% 정도 더 빨라지거든요. 그리고 좀 답답하긴 하죠.
엔드렐 아미
답답하긴 한데 이 상태에서는 기술이 또 바뀝니다. 이 Q가 아까는 사악한 일격이었는데 매복이라 해갖고 적을 급습해서 피해를 주고, 이거는 그냥 급습이야. 카직스, 저쪽 분식집의 카직스 같은
기선제압.
이런 식으로. 별거 아닙니다.
신드레이를 위하여.
이거.
넌 끝났어.
D의 W는 비열한 습격이라 해갖고 이건 스턴. 그러니까 일반 W는 그냥 라인 정리인데 그냥 D에서 W는 이거는 적에게 스턴을 먹이는. 다시 한번 해보죠. 이런 식으로. 우와, 머리통 빠개진 소리가. 그리고 이 D에서 E는 2초 동안 침묵이에요.
좋은 생각.
이게 좀 솔직히 좀 거시기예요. 2초 동안 침묵. 즉시 81의 피해를 주고 2초 동안 침묵시키고 7초에 걸쳐 189의 추가 피해를 줘요. 예를 들어 뭐 그러면 보통적으로 은신을 쳐갖고 침묵을 먹이거나 스턴을 먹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침묵 먹이고 먹이고 먹이고, 이때 절개가 이제 동전 맘가 그 칼부까지 썼으니까 324뎀이잖아요.
나쁠 것 없지.
324뎀 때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치유 좋은걸?
그리고 보통은 이 기술이 굉장히 좋잖아요. 요런 기술.
신드레
그래서 이거 처음에 저 발리라 할 때 실수한 게, 가다가 그러니까 D를 쓰고 그 다음 말을 탔어요, 저는. 왜냐하면 느릴까봐. 근데 이러면 은신이 풀립니다. <laughs> 은신이 풀려서 기본 기술로 돌아오니까 은신하고도 이제 이동 속도가 10% 정도는 되니까 이러고 다녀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뭐 침묵을 먹이든 스턴을 먹이든 때리고 이렇게 하고 점수 또 채우고 절개 쓰고 다시 달려들고 먹이고 또 절개를 또 쓰고 다시 달려들고 뭐 이런 식으로.
좋은 생각이 났어.
하고 매복을 이런 식으로.
적을 처치했다.
일단은 스킬 세트은 이렇게 됩니다. 문제는 이제 좀 느껴지시는 게 있는데 강한 충 캐릭이 <laughs> 진짜 심할 정도로 충
고마워, 친구.
특성을 선택해라.
캐릭이에요. 그러니까 제라투를 하느냐 발리라를 하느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이러면 이거에 맞는 특성이 있을 거잖아요. 생각보다 지금은 짧은 재사용 대기 시간으로 해갖고 기력 운영이 좀 됐는데, 보시면 이거 기력이 30 들거든요. 이거 기력 40, 요거 25 들어요. 그 매복했을 때 요거 보면 요거 20, 30, 30 든단 말이죠.
아, 알겠어.
그러면 아무것도 안 찍었을 때 1렙 때 짧은 재사용 대기 시간을 끊고 하면은, 자 보면은 기력이 부족해요.
빙도레이 아무
아빠, 나 발리라 너무 좋아.
아, 알았어. 고마워. 보여줄게 더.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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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그럼 절개 쓸 포인트가 조금 부족해요.
그건 아직
흥미진진하군.
그래서
<laughs> 난 레가를
포기하겠어.
포기하면 안 되지.
어스피리의 가르침을 받은 몸이야.
<laughs> 포기하면 안 되지. 그래서 이제 1레벨 특성부터 이제 잘 찍어야 되는데, 자 일단 구슬캐 1레벨 최대 기력이 20개 이상 증가하면 120 증가한다. 이걸 찍느냐, 아니면 잠행 소멸 후에 4초 이상 은신을 유지하면 매복, 비열한 습격, 목조르기가 사용한 후에 5초에 걸쳐서 10의 기력을 회복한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기존에는 아까 이 콤보 있잖아요.
좋은 생각이 났어.
뒤에서 W 누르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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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개가 바로 안
기력이
잘해.
돌아왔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좀 절개가 돌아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이게. 3stack을 굳이 안 쳐도 되긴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학살의 시작.
그러면 잠행을 찍으면은 처음에
포기하면 숨통을 끊어버릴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 요거 이 특성을 찍고 간다면 여기 1, 2, 3, 4초가 그림자성으로 뜨잖아요. 이제 4초가 끝났어. 그럼 가는 거예요. 아, 이거 상대로 하면 되는구나. 혼돈 상대로.
기력이
이렇게 바로 쓸 수 있게 돼요. 봤죠? 방금은 절개를 못 썼는데 이제는 이 스킬 이걸 특성을 찍으니까 절개를 바로 쓸 수 있게 되죠. 이거를 쓸 거냐? 그래서 이거 초반에 이득 보려면 이걸 써도 괜찮은 것 같은데 후반까지 생각하면은 뭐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이제 전투 준비.
특성을 선택해라.
전투 준비는 이 소모한 연계 점수 하나당 물리방어력이 50 증가한대요. 그래서 다음 영웅 일반 공격으로 받는 피해가 50% 감소한대요. 그러니까 이 연계 점수 하나당 물리방어력이 50 증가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방어적인 특성인데 나중에 이게 후반돼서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다.
여기 중에서 신경마취독은 이제
특성을 선택해라.
시시하게 그러지 마.
CC기가 없을 때 이 기술은 사용해도 소명이 풀리지 않는다. 사용하면 다음 기술 공격이 3초 동안 25% 느려지게 한다.
<laughs> 재밌겠네.
원래? 버그인가? 내가 뭐 잘못하고 있는 건가?
뭔지 모르겠네. 왜 이게 재사용대기 시간이 쓴 것 같은데? 이게 느려진 거 보니까.
잘해.
아, active cooltime이 안 도는 버그 있다고? 그렇습니다. 버그가 있답니다.
그래, 그거면 좀 아프겠지.
자맹을 찍었다면 이제 두 번째 거 볼까? 이 사악한 기력 소모량이 10 감소한대요. 요거 소모량이 10 감소해갖고 이제 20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연계를 잘 할 수 있도록. 여기서 만약 자맹을 안 찍었다면 뭐 여기서 보충을 하라는 뜻일 수도 있고. 여기는 목조르기 사용 시 일반 공격력이 25% 증가한대요. 이걸 찌르면은 일반 공격력이 이렇게 치명타, 치명타, 치명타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내 칼날이 준비됐다. 엔도레
특성을 선택해라.
그리고 여기는 선제 공격. 매복, 비열한 습격, 목조르기를 사용하면 연계 점수를 2점 획득한다. 그러니까 이거가 연계 점수가 원래 1점인데 이제 요걸 사용하면 바로 2점을 올려가지고 기절, 기절, 칼날 돌고 바로 절개 치면은 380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딜이 어떤 게 더 이득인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둠이 길을 막는다. 시시하게 그러지 마.
연계 점수가 올라가면은 이 절개들이 지금 보면은 각각 데미지가 120, 130 막 그 정도로 되게 올라가잖아요.
무자비.
그러니까 이거를 올려갖고 딜을 더 넣을 거냐, 아니면은 과다출혈을 해갖고 이쪽을 목조르기를 사용한 다음에 이쪽에 딜을 이렇게 좀 더 20% 딜을 넣을 거냐, 이건 여러분들이 뭐 그날 상황을 보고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상처 감염독. 이걸 사용하면 다음 기술 공격이 적이 받는 치유량을 4초 동안 감소시킨다. 이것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지.
내 길은 내가
이것도 버그 있나?
죽을 시간이야.
원래?
흥미진진하다.
<laughs> 사용했어야 되는데. 이것도 버그가 있는 것 같긴 한, 이것도 버그 있네요. 여기 지금 사용을 했는데, 와, 근데 이게 지금 생각난 건데 요거 사용하고 이 범위 해버리면 내 주위에 있는 애들은 다 이게 걸리는 거네. 이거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뭔가 서포터처럼 약간 꼭 딜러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팀게임이니까
내 길은 내가 뚫는다.
서포터처럼 뭔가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프로 선수들은. 예를 들어 뭐 불지옥 신단 같은데, 불지옥 신단은 이 가운데서 뭉뚱그려 갖고 막 다 같이 다들 모여 이러고 싸워야 되잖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런 데에서 그냥 W 이런 거 한번 날려버리면은 치유가 안 되니까. 그지? 그렇습니다. 세 번째 거 보면은 이제 7레벨 사악한 일격의 공격력이 100% 이게 증가한대요. 100% 증가하면 290이 되는 거죠. 290으로 되지만 사거리가 1 감소한다. 1 감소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될까요?
많이 짧아진 것 같은데?
신드레이를 위하여.
<laughs> 생각보다 여기서 여기 가던 게 많이 짧아졌는데?
특성을 선택해라.
원래 이렇게 갔잖아요. 지금 뭔가 기존엔 발리라 했는데 이 특성을 찍는 순간 옥냥이가 됐어. <laughs> 옥냥이가 돼버렸네.
특성을 선택해라.
일단은 그러면 이건 아무튼 그렇게 하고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데에서 뭔가 딜이 부족할 때 넣는 거겠지. 치명적인 기교. 이 폭풍의 칼날이 적 영웅에게 적중할 때마다 공격력이 3 증가해갖고 최대 60이 증가한대. 이런 식으로 30 증가해서 60이 증가하고 보상은 이 기력 소모량이 영구히 20 증가, 20 감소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40이 되게 큰 편이에요. 이게 20으로 감소한다는 거는 되게 라인 클리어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연계를 넣는 데도 있어서 뭐 나쁘지 않은 거죠. 40이 엄청 크거든요. 이 난도질은 3점을 소모해서 절개를 사용하면 다음 3회의 일반 공격의 속도가 150% 증가한다. 다음 3회의 공격 속도 따다다 광풍이네. 이렇게 쓰고 절개 쓰고 1, 2 다다닥 이런 식으로 <laughs> 1, 2 다다닥 그렇습니다.
죽을 시간.
이거는 이거랑 연계해서 쓰면 괜찮을 것 같잖아요. 잠행 선제 공격 쓰면은 이 난도질, 왜냐면 이게 바로 3포인트가 돼버리니까 만약 쓸 거면은 이런 거랑 연계해갖고 좀 뺐다가 달려주고 따다닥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아마 쓸 것 같아요.
전진하자. 차갑고 날카로운 강철의 맛을 보아라.
암살 카직스다. 대상 주위 사거리 5개, 그러니까 사거리 5 내에 적 영웅이 없다면 이 매복이 100% 추가 피해를 준다. 이것도 좋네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래, 좋은 생각이야.
이게 주위에 없다면 오, 이런 식으로 원래 매복이
내 길은 내가
특성을 선택해라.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줬냐면 246. 근데 이 저걸 찍어버리니까 이 해골이 뜨면서 493. 카직스네요. 근데 이게 매복이 몇이지? 20 기력이?
신드레이를
합류를 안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어떤 게 딜이 더 나오나 여러분들이 각자 지금 생각이 뭐 있으시겠죠?
특성을 선택해라.
벌써
저는 이게 일단 마음에 드는 것 같긴 해요. 딱 치고 뭐 달려서 따다닥 이런 식으로.
내가 막
방금 이거랑 뭐 고립을 찍어서 뭐 암살을 찍어서 고립된 애들 죽이거나 어떤 게 딜이 나오나 여러분들은 뭐 생각을 일단 해보세요. 10레벨은 이제 10레벨인데 이게 궁극기가 좀 들으면은 와 사기다라고 할 게 좀 있긴 있는데 일단은 연막탄부터 보여드릴게요. 연막탄은 연막을 생성해요. 근데 연막 안에 있는 동안 은신이 유지 상태가 돼요. 은신이 안 풀린다는 소리예요. 유닛을 통과할 수 있으며 방어력이 25 증가해서 심지어 은신 상태에서 받는 피해조차 25% 감소해요. 그리고 더 좀 짜증나는 건 이 동안에는 적을 공격하거나 기술을 사용해도 은신이 풀리지가 않아요. 5초 동안 지속됩니다. 5초가 되게 길어요.
나쁠 것 없지. 내 칼날이 준비됐어.
1. 안 풀려요. 기술이 안 풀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되게 아까도 불지옥신단 파멸의 탑 말씀드렸는데 좀 좁은 데에서 어쩔 수 없이 강제 한타가 벌어질 때 곡물을 모으거나 뭔가 블랙하트 항만 뭐 이런 데에서는 좀 불가능하겠지. 워낙 거기는 동전 넣는 데 싸움이 좀 크니까.
좋은 생각이야.
불지옥신단 그런 데에서 파멸의 탑 그런 데에서 이런 거 한번 던진 다음에 스킬 써갖고 애들 사이에서 휘젓고 다니면은 좀 곤란한 상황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눈이 매울걸?
좀 거시기 하죠. 그러면은 두 번째 궁. 그러면 두 번째 궁도 좀 별로일 것 같잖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근데 두 번째 궁도 생각할 만해요. 그림자 망토인데 그림자 망토를 내가 딱 둘러버리면 나에게 걸린 모든 지속피해 효과를 제거해요. 무슨 소리냐. 기존에 있던 그 자체 정화 정도 기절을 하면은 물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기절은 아마 안 풀릴 거야. 근데 제이나의 이속 감소라든가 막 그런 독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다 풀어버리고 기술 방어력이 순간 75 정도 증가해서 받는 기술 피해가 75 감소합니다. 문제는 근데 이게 재사용 대기 시간 한번 보실래요? 생존기거든요. 25초예요.
응, 알겠어. 죽을 시간이야.
얘가 써줄런지 모르겠네요, 기술을. 아이스볼 안 써줄라나? 이거 공속 느린 것도 이러면
꼴 좋을걸?
아, 공속 느린 것도 풀리네.
난 어둠 속의 칼날이야.
공속 느린 것도 이렇게 풀려버리네. 생존기에요, 생존기. 생존기 이렇게. 생존기.
고마워, 친구.
다 풀려버려요, 그냥. 재사용 대기 시간이 거기다가 25초. 그러니까
적을 처치했다.
한타에 도움될 거면은 요게 좋을 것 같아요, 연막탄이.
그러게 등 뒤를 조심하랬잖아.
<laughs> 등들을 조심하랬다. 한타 할 거면은 연막탄인 것 같아. 근데 뭔가 암살을 하고 다닌다 그러면은 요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 그리고 13이 은근히 또 좋은 게 많죠. 소멸 중 이동속도 증가.
탈 것. 은근 끌려요. 답답하거든요. 탈 것, 그러니까 10%로는 좀 답답한데 영구히 쌈으로지 뭐. 그냥 이건 영원히 쌈으로요.
어둠이 길을 만든다.
그리고
특성을 선택해라.
어디 보자. 그림자 밟기. 매복의 사거리가 5로 증가하고요. 반대편으로 상대방에게 순간 이동한대요. 뭔 소리냐면,
신드레이를 위하여. 이제
결정타.
고마워, 친구.
아, 소리가 좀 째지네. 근데 이렇습니다.
빨리 살아나. 어서 다시 죽이고 싶으니까.
<laughs> 빨리 살아나 어서 다시 죽이고 싶대. 어떤 게 더 끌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특성을 선택해라.
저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속 증가하는 것도 끌리고 그 밥도 나쁘지 않죠. 적 길막도 되고 순간 딜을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 매복을 친다 하면은 D 누르고 요거 쳐버리면 앞으로 가잖아요 그냥.
좋은 생각이야.
근데 상대 반대편으로 갔을 시에 D를 만약 여기 반대편으로 왔다 생각하면은 D를 생각하고 이렇게 더 넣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좋아요.
흥미진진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포지션 그 속이기에도 되게 좋고.
내 길은 내가 뚫는다.
그리고 실명.
치유 좋은걸?
비열한 습격의 지속시간이 만료되면 대상이 2.5초 동안 실명합니다. 아까 비열한 습격 이거 적 기절시키는 거잖아요. 이거는 완전 평타 영웅 카운터지. 이런 애들 그냥 요거 찍어버리고 이러면 기절이 끝나면 실명을 하게 돼요.
전진하자.
요게 다 바보가 된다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서포터로 활용할 여지도 어느 정도 남겨둔 것 같아요.
특성을 선택해라.
그러니까 독 같은 거 막 찍어가지고 힐은 안 되지만 그러니까 좀 뭔가 티란데 같은 근딜? 그런 캐릭이 되게 나온 것 같아요.
신드레이를 위하여. 그래, 생각하지 마.
마지막으로 교살인데 이 목조르기가 기술 위력을 25% 감소시킨대요. 이거는 또 메이지 영웅 카운터. 예를 들어 뭐 아이고 이런 애들 아서스 말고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폭주.
크로미, 굴단 이런 애들 뽑았는데 얘네 딜이 너무 세다. 그러면은 어차피 이거는 무한이니까 그럼 요거 특성을 찍은 다음에 교사를 찍은 다음에 들어가서 뒤로 들어가서
어둠이 길을 만든다. 빠르고 조용히.
잘해.
이러고 나와버리면 이런 식으로 이거는 그러니까 서포트 할 때 사용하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습니다.
내 길은 내가 뚫는다. 치유 좋은걸?
특성을 선택해라.
디버퍼지.
벌써 강해졌어.
자, 그러면 나머지는 좀 딜적으로 가볼게요.
고마워, 친구.
뭐 이런 거. 이 딜적으로 간다면 아무래도 그밥을 찍겠죠? 이렇게.
17, 16 특성. 운명의 낙인.
아름답구나.
사악한 일격이 침묵, 기절, 이동 불가인 적 영웅에게 적중하면, 이거 사무로한테도 이런 거 있잖아. 파죽지세인가? 비슷한 거 있죠. 파죽지세가 아니라 그 뭐 있는데. 어쨌든 그런 영웅에게 적중하면 50% 추가 피해를 주고 연계 점수를 추가로 1 획득한다.
전진하자.
이거 그러니까 팀원들끼리 연계가 되게 중요하지. 거기다가 팀원들끼리 연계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겐 자체적으로 기절을 시킬 수 있는 이런 비열한 습격이 있잖아요. 그럼 이걸 찍고요.
좋은 생각이야.
기절을 시킨 다음에 긁고 하고 돌리고 이런 식으로.
결정타.
넌 끝났어.
그러면 이건 자체적으로 딜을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스킬이고, 그 다음 파열.
특성을 선택해라.
발리라의 목조르기, 일반 공격이 목조르기의 지속 피해 효과 시간을 갱신시킨대요.
난 어둠 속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뭔 소린지 이게 7초잖아요. 목조르기. 쏘른 다음에 일반 공격하고 일반 공격하면 저게 <laughs> 이런 식으로.
내가 맡겠어. 나도 없지.
이 소리 맞죠? 다시 한번 오면은 한번 봅시다.
난 레가르 어스피드의 가르침을 받은 몸이야.
지속 피해 효과 지속 시간을 새로 계속 갱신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트댐이 하고 지금 이게 7초인데 갱신시키고 또 갱신을 또 시키고, 너는 영원히 빠져나갈 수 없다는 것처럼 달려가서 영원히 빠져나갈 수 없어.
좋은 빙도레 아무베.
다시 갱신시키고 다시 갱신시키고 <laughs> 이런 식으로
잘했다.
빨리 살아나.
도트 초기화합니다.
어서 다시 죽이고 싶으니까.
그렇습니다.
내 길은 내가 뚫는다.
약점 노출. 절개가 적의 방어력을 감소시킴. 이거지. 전 이거 같아요. 전 이거 왠지 쓸 것 같아요.
영웅.
엉거기차도 쓸 것 같은데 이게 빛나래로 따지면 약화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개 3점을 이미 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넣었잖아요.
엔드레 아누미노.
그래가지고 절개 3점.
그건 아직
어이, 죽어버렸네.
흥미진진하고.
탱탱한 애와. 오면은 절개 3점.
날 강철의 맛을 보아라.
결정타.
그러니까 25, 20%, 5% 이게 증가된다는 게 팀파이팅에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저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엉겅기차 이거는 <laughs> 되돌리기지.
다들 날 과소평가하지.
특성을 선택해라.
솔직히 까고 말할게요. 저는 못하겠어요. <laughs> 실버에 있는 사람들이 엉겅기차를 쓰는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제라툴 되돌리기도 여러분들 막 제라툴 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실버에 있는 사람들이 제라툴 되돌리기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잘 봐. 5번이 되돌리기야. 그러면 W로 쫓아가야 되잖아. WW 평타 Q 평타 E 평타 되돌리기 WW 뭐 다시 E 넣고 평타 이런 식으로 한다잖아. 근데 우리 실버 사람들은 아, 죽었어! 아! 이렇게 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단 이게 침착해지지 않은 이상
발리라를 암살 중점 빌드로 육성하면 아사시노 빌드가 되는건가요?
뭐 그렇죠. 약간 그렇게 되죠. 저거 엉거기차까지 쓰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사람이 침착해지지 않는 이상 못 쓰는 거예요, 이게. 한번 써볼게요, 제가. 뭐 일단 나왔으니까
좋아.
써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많은데 쓸 여력이 있겠어요? 에이씨, 가보자 일단.
신드레이를 위하여.
좀 침착하게 그럼 써보겠습니다. 저기 있으면
내
어?
기력이 모자라.
아, 짧은 재사용 대기 시간으로 했구나. 어쩐지. <laughs> 잠깐 다시 침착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력이 부족해. 빈도레 아무베.
적을 처치했다.
그걸 아직 못.
엉성하잖아 뭔가. <laughs> 뭔가 지금 얘가 가만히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가만히 막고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엔드레 아누메노.
그러니까 잘 생각을 하면서 써야 돼요. 머리를 굴리면서. 뭔가 방금 엉성했거든 되게.
기력이 모자라.
지금 괜찮은 것 같아. 아, 지금 괜찮았던 것 같아요.
흥미진진.
생각이 났어.
지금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절개 3타 치고 되돌리고 다음 스킬 세트 쓴 거. 그럼 20레벨을 봅시다. 연막탄 안에서 기력 재생량 증가. 아, 이거 이거.
아, 알겠어. 기분이 좋은걸?
잘했다.
날카로운 강철의 맛을 봐라.
우와.
넌 끝났어.
근데 이게 쓸 일이 있을까? 어차피 타닥 탁탁탁 탁 턱 톡 탁 탁 하고 빠질 텐데 이게 쓸 일이 있을까는 모르겠어요.
특성을 선택해라.
솔직히 좀 의구심이 살짝 들긴 해요. 솔직히 이게 엉겅기차 쓰기도 바빠 죽겠는데 말이지 우리.
벌써 강해졌어.
일단 그건 그렇고 밤 그림자 이건 소멸 재사용 대기 시간이 3초 감소한다. 이게 5초로 되는 거예요. 냉혈은 사용 시 다음 절개 공격력 증가. 아, 손 겁나 꼬이겠다. 콤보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까지 해갖고 만약 적이 여기 있어버리면
빈도레 아무베. 기력이 부족해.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들어가면서 이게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와, 1480이 나와버리네.
전진하자.
정타.
어두운 길을 만든다. 기력이 모자라. 내 칼날이
잘했다.
<laughs> 이거 지금 체니라 그렇지 여러분들이 안 세다고 한 분 방금 있었는데, 예를 들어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내가 맡겠어.
잘했다.
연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먹기는 절개 2타에도 썰릴 것 같은데? 절개 2타로 한번 해볼게요. 뭐 확짓이지 이건.
결정타.
<laughs> 절개 안 써볼게요. 절개 안 쓰고 매복으로만 한번 해볼게요.
응, 알겠어.
아니면 기절.
필요.
그냥 일반적으로 절개 이거 안 써도 일반적으로 요거 요거 절개 3타로도 끝나네.
그러게 등 뒤를 조심하랬잖아.
그냥 오면은 바로 <laughs> 콤보가 되는데 그냥 이거 비습 평타 비습 평타 4일 절개,
좋은 생각이야.
비습 평타 4일 절개.
적을 처치했다.